학교는 어떤 곳인지 알아봅시다. 일. 수업 시간. 수업을 알리는 종이 울리면 사십 분 동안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합니다. 선생님의 말씀과 친구들의 발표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. 이. 쉬는 시간. 수업이 끝나는 종이 울리면 십 분 동안 쉴 수 있습니다. 시계의 긴 바늘이 가리킨 숫자에 일을 더한 숫자까지 쉴 수 있어요. 종이 울리면 다시 수업이 시작됩니다. 삼. 화장실. 쉬는 시간에 화장실에 갑니다. 수업 시간 중 화장실에 가고 싶다면 선생님께 말씀드립니다. 사. 담임 선생님. 여러분을 일 년 동안 가르쳐 주시는 분을 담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 오. 교과서. 일 학기에는 국어가, 국어나 국어활동, 수학학교 사람들, 우리나라, 탐험. 이 학기에는 국어가, 국어나 국어활동, 수학 하루 약속, 상상, 이야기 교과서로 공부합니다. 육. 급식실. 줄을 서서 급식실로 가서 점심밥을 먹습니다. 칠. 보건실. 갑자기 아플 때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보건실에 가서 약을 먹거나 간단한 치료를 받습니다. 팔. 운동장. 친구들과 놀기도 하고 체육 수업을 하기도 합니다. 실내에서 체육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체육관입니다. 구. 도서관. 책을 읽고 빌리고 반납하는 곳입니다. 십. 실내화. 교실에 들어오기 전 복도에서 실내화로 갈아 신습니다. 신발은 신발장에 보관합니다. 학교가 낯설고 걱정되나요? 금방 적응할 거예요. 잘할 수 있어요.